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할게. 토스 할게요. 종족 예측 프로토스 하겠습니다 지금.
보겠습니다.
와! 어, 아니야.
어, 이거 이건 유영진이에요.
영호 올라.
깜짝 놀랐네요.
이건 유영진, 유영진이에요.
프로토스!
예.
잠깐만.
유영진. 자, 그럼 이영호 선수.
오케이!
예, 펜타투가 나왔습니다.
오로토스, 오로토스, 오로토스!
나왔습니다. 수 있는 하나의 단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테란님 또 백 개 고맙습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
마인 매설을 해놓고 그다음에 이제 dropship 띄워서 vulture 안쪽으로 떨고 놓으면서 흐트러뜨려 놓겠다, 훼방을 좀 놓아보겠다라는 생각을 유영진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테란이 너무 괜찮고 너무 좋아.
네.
땡으로 시작해서 그냥 다 그냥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옵저버는 나왔고 마인 제거 작업 들어가는데요.
dropship 뽑으면서 또 팩토리 네 개까지 늘어지고 armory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대, 거기 이제
일단 시야 확보를 해 나가면서 dropship의 경로 자체를
네.
command까지 지을 수가 있어요.
지금 구성을 하고 있는 거죠.
네.
vulture drop 준비.
일단은 두 기가 빠져나와 있잖아요.
드랍, 드랍에 이거 가장 취약하죠. 드랍.
게이트웨이는 두 개째 지금은 완성이 되어 있는, 이제 세 개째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병력이 빠져나가 있는 이런
드랍을 얼마나 잘 막느냐 싸움. 엇갈리면 이거 개까다로워요.
오,
빈틈이기 때문에
엇갈려버리면.
리버가 지금 나가는 타이밍이거든요.
네.
와, 셔틀이 나가는
그리고
아, 이게
타이밍이라 지금 딱 그래도 보긴 봤거든?
자, 제보는 예,
봤어요.
이제 돌아와야 돼.
볼 것 같습니다.
셔틀이 돌아와야 돼.
네, 지금 확인했습니다.
셔틀 출발하면 레이스에 죽거든요?
네. 본진 안쪽으로 빠르게 지금은 회군을 해서 크로스 카운터 격으로 지금은 날아가는 거죠.
네.
셔틀도 지금 날아가기에는 빡세죠 지금.
여기서 마인 매설 해놓고 안쪽에서 지금 일꾼.
어, 그래도 그래도 vulture가 마인은 못 심었고, vulture 프로 그래도 vulture가 지금,
예, 해당 기지가 저쪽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들킨 것도 아, 감안해서 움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어, 위쪽에서 네 개가 또 떨어졌어요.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잘 막아야 돼.
자, 입구 쪽까지 양방향으로 지금은 후퇴해서 진짜 vulture 중심으로 양, 양쪽을 모두 다 흔들겠다라는 생각 이거거든요.
영호는 여기서 잘 막아야 돼. 여기 여기서 잘 막아야 됩니다. 영호. 어, 어, 영호.
자, 하나 좀 터졌고, 자, 두 개로 일꾼 찍어 잡아주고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그, 거기에 이제 앞마당 이제 셔틀 가거든.
vulture 하나 들어오는 거. 자, dragoon 배치가 되면서 피해를 좀 채.
어,
어,
어, 영호 지금 정신 못
어,
이거 하나 돌아가요, 돌아가요,
차려요. 영호.
이게 요, 이거, 이거
돌아가요.
어, 이거 이게 중요하거든.
지금은 컨트롤하고 있었어서
네.
레이스가 안 나와 있으면, 레이스 안 떠 있나요?
예, 본진의 one vulture를 지금은 못 보고 있었어요.
네, 계속 잡히고 있었습니다.
와우.
어, 레이스 레이스가 없죠 근데.
지금 지금 아직도 vulture가 때리고 있어요.
네.
네, vulture 하나가 좀 정리가 안 된 상황이고.
아, 이게
어?
자, 여기 더 때리나요?
견제, 견제에 집중하느라고 이제 지금은 제거가 된 것 같은데 그
여기서 많이 털어야 돼. 여기서 이게, 이게 중요해 진짜. 이게
네, 여기 여덟 기에
와중에 죽은 어, 예,
구 킬.
열아홉 기.
probe도 조금 되는 것 같고요.
레이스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이거 진짜 잘 털었지.
네. 자, 여기도 아케이드를 이용하면서 일꾼 숫자 줄여주고 있는데요.
어?
자, 여기에서
자, 빠지는 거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어요.
어?
와!
와, 칠 킬 한 방에.
십육 킬?
와!
와, 시간 십오, 시간 십육 킬.
이러면 테란이 좋아졌는데? 아니 플토가?
앞쪽에다가 찍은 게 아니라 뒷, 뒷꼬리에다가 찍었기 때문에
영호가 지금 개좋죠.
네.
지금 일꾼 개털었지.
scarab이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십육 킬?
우회 센터를 경유하지 않고 크게 지금은 우회해서 전진을 기습적으로 좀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저
네, starport 발견했고 지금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이영, 아니 이영호야.
입구 쪽에 리버 하나가 대기하고 있어요.
네. 시야는 있었어요.
일단 저거 나가는 게 two factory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걸 지금 유인 삼아서 나가는 건데, 지금
병력이 나갔다라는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봤을 겁니다.
습을 감행하는 거죠. 저 지역도 에어원 선수 생각 이재호 선수라고 볼 수 있겠는데
zealot이랑 리버랑 셔틀이 있습니다. 지금
네.
병력들은 꽤 입구 쪽에 뽑아놓은 상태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갑자기
네.
타이밍 이건 쉽지 않지.
병력들이 눈앞에 보이게
네.
이거는 그냥 어떻게 찍으면 돼.
되면은 이 컨트롤 실수가 또 이어질 수 있거든요.
이거는
마인 매설하고
그렇죠.
어떻게,
시즈 모드
자, vulture.
어, dragoon만, 근데 dragoon만 좀, 어,
소리. 오, 한 방 맞았어요.
자, 아래쪽으로 크게 이제 지름길로 온 것이 아니라
영호도 이거 봐야지. 어, zealot?
와.
말 그대로 우회해서 돌아온 남부선언 러시거든요.
어, 어, 어? 영호야?
네. 자, 입구를 닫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영호가, 어? zealot 지금 그냥 버리면 안 됐거든요?
쪽에 있는 dragoon들이 있긴 한데 마인을 또 이 보험용으로 또 깔아두는 것이 뭐 도움이 클 것 같고요.
그래도 이거는 zealot 내려주면서 어차피 레이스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zealot 내려주면서 먹으면 먹기 쉬워.
그렇죠. 위쪽에 이제 들어오는 셔틀이 가장 셔틀이 가장 포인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zealot 떨궈주고. 어차피 팩토리가 지금 두 개에서 이제 세 개 완성됐거든.
앞선 탱크가 아니라 뒷선 탱크 쪽에다가 병력을 던지면서 한꺼번에 한 방에 뚫어야
이거 내려주면서 그냥 먹으면 됩니다. 진짜.
네.
되는데
그냥 먹죠. 리버 아래
자, 리버까지
이렇게
탱크 세 마리짜리 그냥 때리고.
내려놓고 한 방.
아케이드 한 번.
어?
네.
어, 잡혔어요, 리버.
어, 리버 터졌어요?
자, 그래도 저 위에서 내려온 dragoon들이 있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zealot이랑 dragoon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먹었죠.
네, 뒤에 zealot이 또 붙어서 결국은
네, 오우.
이거 유영진 이거 졌죠 이러면.
셔틀 하나를 더 기다렸다가 뒤쪽에 있는 탱크 세세 개의 병력을 떨고
유영진. 오, 둘리님 또 삼백삼 개 고맙습니다.
안 해도 그만인 상황이에요.
지금 또 골리앗
이미 많이 잡아내기도 했는데
네, 또 들어가서 이거 한
사정거리업이 안 돼 있죠 지금.
아, 굳이
방이면 굉장히 아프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삼백삼 개 감사합니다.
예, 이 병력을 써도 되고 잃어도 된다라는 생각에 야!
삼백삼 개 고맙습니다. 아주 그냥 개... 어, 뭐야, 리버도 왜 이렇게 잘 털어?
아니, 적중률이
야, 이거는 예, scarab도 기가 막히게 들어가요.
거기에 또 자기 리버 쏜다고 일꾼 한 두세 마리 죽였죠?
예, 본인이 많이 당해봐서 이렇게 적중률이 높은 것 같아요. 스케, scarab이.
네.
인구수 아무리 오십
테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차이더라도 이, 어, 이거 templar 아니야?
지금은 공격을 당해도 아프고 당하지 않아도 그냥 아파요.
이영호라면?
네, 지금 또 들어가나요?
요 셔틀은 예측 못할 것 같은데요.
Templar, 이거 templar 느낌이다 이영호.
내려놓고
네.
와, 이영호!
아, 야, 이게 웬일인가요?
야, 견제.
지금 개까다로워.
이거는 분명히 two 셔틀의 폭풍이 한번 지나갔잖아요.
이거 계속 올 거 아니야 이거 이영호라면. 이영호 지금 계속 오거든?
네.
그러자마자 진짜 한 턴 지났는데 high templar가 떨어진 겁니다.
네. 그 자원줄 마비가 되고 있고 제대로 원활하게 돌아가지도 못해요.
변현제식 지금 부신식 지금 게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 프로토스 플레이를 보여주냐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예, 진짜 괜찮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이러면서 또 아비터 트리빙을 짓고 할 거고요. 이거 셔틀 있어야 돼요. 셔틀. 셔틀 있는 게 소모, 어, 셔틀 있죠. 한 마리.
네.
야, 셔틀이 계속 나와요.
셔틀 있으면 이제 소망이 죽죠 이거.
자, 들어가면서 이 병력을
이영호?
네.
자, 싸움에서 이득 보고 야.
타이밍적인 이런 부분들도 모르는 게 없어요.
셔틀, 셔틀 딱 그래도 두세 마리 안 탱크에 붙었고 이거 소모 개돼지.
네, zealot들이 붙으면서 탱크라인만 무너뜨린 다음 dragoon이 원체 많기 때문에
이거 dragoon 두 부대에다가 딱 저거 오른쪽 한 마리만 잡고 빼주면서 열두 시 가주면 딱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 괴롭혀주면은 상대가 병력이 이거밖에 없겠지에 대한 이 어떤 그 사이즈도 되게 잘 재고 병력 구성에 따라서 셔틀을 섞는 게 얼마 정도 까다로운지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저 딱 한 마리만. 와, 추가적으로 또 zealot이 왔어요 이거.
네.
계속 병력을 섞어주고 있는데 자, zealot 더 와서
vulture가 없죠. 지금 vulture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또 소모가 됐죠.
와, 그냥 밀어버리죠. 지금 잘 먹고 있는 이영호 선수 한번 꼬다리 감싸고도 이게 탱크 숫자만 주면 된다는 그 계산으로
마인? 마인도 또 안 밟았고. 이야,
네.
탱크 숫자 좀 밀어.
이영호 zealot만으로, zealot만으로 지금 <laughs>
기세에서 그냥 밀렸을 것 같아요. dragoon이 넷밖에 없다고 할지라도 탱크가 둘, 예, 나머지 이제 마인이 많지 않다면 이 zealot에 저 탱크를 더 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아니 zealot만으로 가는 거 맞아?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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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오우.
안 될 것 같은데?
탱크라인 무너졌습니다. 비율 깨졌어요.
네.
자, 위로 들어오면 이 자원줄 초토화되거든요.
어... <laughs>
아, 이게 좁은 길이라 올라오는 게 좀 쉽지 않은데 여기서 자원 손해까지 발생하면은 자원줄 마비가 되면서 자, 원하는 만큼 병력 생산이 안 되거나 인구 두 배 격차.
와, 그래도 딱딱이 지금 딱딱이 믿고 일꾼, 어, 딱딱이로 지금 일꾼 개 잡는 중.
업은 돌려도 병력의 양이 일, 업은 지금은 되기는 했는데 병력의 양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면은 모아서 힘을 모아서 상대방을 무너뜨릴 수는 없거든요.
이러면 난 풀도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 이거 이득 개 많이 본 거지. 일꾼 잡는 자체가 지금 왜 일꾼이 없어.
네.
병력을 모으는 게 너무
또 이러면서 앞마당 견제?
셔틀 또
지금
또 갑니다. 이거
가요.
정신을 못 차려. 지금
탱크랍이겠죠 또.
잊을만 하면 가서 자원줄을 마비시키고요.
오히려 일곱 시가 주는 것 같아.
모든 행동이 다 치명타입니다.
또 한 마리 또 시즈 풀어가지고 지금 와, 이러고 또 한 마리?
와. 네. 그래서 방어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운 상황이 좀 돼버렸거든요. 위로 또 가요? 더 있나 여기? 와, 하나 더.
와! 하나 또.
와, 이거는?
이야, 이거는 거의 뭐
예, 지금 마나 또 육십팔이었어요.
네.
야, 이거 그냥 열두 시 방향으로 지나가면서 때려도 되는데 이쪽으로 여기 그냥 머무르다가 심심할 때마다 내려가고 스톰 쓰고 뭐 이래도 지금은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정신 못 차리죠. 이거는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지금 유영사 또 이거 한 마리 잡으려면 골려 와야 되고. 인구수 칠십사, 이영호도 지금 백삼십팔, 백사십, 삼이업이
탱크 옆에다가 내려가고
지금 테란이 삼위업돼 있는 상황인데요.
됐는데 삼이업도 자원이 있어야 이게 힘을 받는 거죠.
그 타이밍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견제로 손해를 많이 받고 주력 병력 비율까지 깨진 상황이에요.
뭐 자원도 풀도 활용, 풀로 활용하고 있어요. 트리플 먹은 이후에 four nexus까지 안정적으로 간 상황에서 자원도 풀로 활용하고
야, 또 zealot 내려주면서 네, 일단 마인에 다 죽었어요.
네. 올 때마다 셔틀.
어, 근데 삼이업 이거 녹아. Dragoon 녹아?
들어가서 이렇게 소모전 계속 해주면서
Dragoon 녹아요.
자, 지금은 예, 지상 병력이 조금 부족했는데
삼이업은 무섭다. 와, 또 이거 mana 채워가지고
이거 모아놨다가 마지막 한 방 쏘고 갑니다.
거의 또 이 Arbiter Tribunal 지어가지고 또 한 마리 지금 뽑고 있고요.
진짜 이 악물고 버티는 겁니다, 유영진도. 네.
mana up도 또 진작에 해놨어요.
테란은 인구수 거의 한 백오십까지는 채우고 그 다음 사룡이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에스씨브이가 없기 때문에.
테란 선수는 또 이 templar의 mana up 자체를 아예 누르지 않는 그 경우가. 그러니까 자원들을 진짜 제대로 활용을 합니다.
와, 류영호!
넘쳐 흐르는 장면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골리앗 없어도 계속 이거 소모해주는 거죠?
네.
오?
계속된 견제가 이어지고 있고요.
네, 마지막에 어쨌든 이 괴롭힘을 당하는 과정에서도 예, 업그레이드 찍어가면서 업그레이드가 어느 정도 됐을 때 병력의 힘으로 한번 제대로 크게 싸워보자, 이 생각을 유영진 선수는 지금은 하고 있거든요.
류영호! 이야, 씨. 이거는 Arbiter, Arbiter 이제 그 스캔 이용하면서, 스캔 이용하면서 소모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데 그 힘을 가지지 못하도록 계속 가서 병력을 줄여주고 있어요.
네.
이, 이영호 선수는.
어, Arbiter 이제 cloaking 이용해서 한 마리씩 던져주는 판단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아비터까지 합류했고.
지상 병력의 비율을 맞추는 데 있어서 더 이 디테일한 모습은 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상대방을 어떻게 테란을 괴롭혀줘야 되는지에 대한 어, 생각은 확실하게 알고 있고 그대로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씩, 한두 마리씩. 스캔 빼먹기. 한두 마리씩 버리면서 스캔 빼먹기가 좋아 보여요, 지금.
네.
한두 마리씩 지금 스캔 빼먹기.
리버 갔다가 High Templar 갔다가
지금 병력은 아직 그렇게 쌓여있진 않기 때문에 그냥 이거 갈 것 같은데, 얼리고?
아비터의 templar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업그레이드 부분에서 테란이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을 굳이 오래 끌 필요가 없죠.
마나 이제 백 됐죠?
지금 Arbiter mana 백 되면 다시 한번 또 이 교환을 시도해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냥 가죠. 뒤쪽에 지금 세 마리 얼리고 갈 수 있습니다. 뒤에 세 마리, 뒤에 세
네.
네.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묶여있죠, 지금. 이거 가면 병력이 없어가지고 또 셔틀 하나 지금 나왔고요.
마인 생산 돼 있고 여기는 dragoon 중심의 zealot까지 추가 셔틀 왔어요.
예, 지금은 와서 High Templar 태워서 뒤에 얼려놓고 그다음에 이제 스톰으로 제거하겠다라는 생각인데
한 마리 지금 얼리고, 한 마리 지금, 어우, 어우, 근데 지금 좀 이거 손 많이 가, 이거.
어.
손 많이 해야 돼.
이제 해주면서 들어가겠다라는 의미죠.
<laughs> 경호도 그냥 어택땅 찍죠.
네.
안 올리고 나중에 올리려고.
네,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얼려놓고.
자, 언덕 위에서 자, High Templar는 멀티 지역 쪽으로 들어갔어요.
어, 언덕 위에 템? 와, 저거는 그냥
정리하다.
와, 이거 자원.
소모돼도 된다 마인드.
이게 너무 플레이가 아름답게 이어집니다.
이게 진짜다, 이영호.
네.
모든 그 연결들이 너무나도 매끄러워요.
이야, 류영호 십일, 와, 지지!
체제 이 세트 이영호 선수, 프로토스 이영호 선수 승리 따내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나갑니다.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 턴이라도 쉰 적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 그대로 진짜 맹.
이야, 물 흘려주는 센스까지.